네, 오늘은 십일월 십오일입니다. 산에 올라왔는데요. 자, 여기 동의보감 본초 강목에서 뼈건강, 특히 무릎 관절의 탁월한 약재로 소개하고 있는 우슬이 있습니다. 소의 무릎처럼 생겼다고 해서 우슬입니다. 자, 옆에는 부러진 뼈도 붙여준다는 딱총나무가 있네요. 무릎 관절에도 좋고요. 딱총나무입니다. 접골목이죠. 자, 근데 제가 이 약재들을 실험했습니다. 저는 운동을 너무 심하게 해서 연골이 다 망가져서 인공관절을 해야 된다는 그런 진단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약재들을 또 수없이 많은 약재들을 실험하고 연구하고 관찰을 했는데 뭐 조금의 효과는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획기적인 효능은 보지 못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은 오르막길 계단도 뛰어다니는데요. 그럼 인공관절을 해야 된다는 그 무릎을 어떻게 언덕길 계단을 뛰어다닐 수 있게 했을까요? 그런 약재는 어떤 약재일까요? 인류 역사상, 지구 역사상 최초로 발견된 회춘의 만병 통치약입니다. 이 약재는요, 나이 들어 빠져버린 근육을 짱짱하게 채워줍니다. 그리고 쭈글쭈글한 주름을 펴서 적어도 수십 년이 젊어졌다는 소리를 듣게 합니다. 저의 칠십 대 모습을 잠깐 보시, 보실까요? 보셨죠? 자, 칠십 대인데 회춘을 한 게 맞죠? 얼굴, 목, 자세히 보세요. 주름이 별로 보이지 않을 겁니다. 속살은 아기 피부로 바뀌었습니다. 자, 저에게 황반변성이 있었어요. 실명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저 약재는 깨알 같은 글씨도 전혀 불편함 없이 자, 읽을 수 있습니다. 소변에 문제가 좀 있었는데 지금은 폭포수처럼 쏟아집니다. 또 체력 부분에 있어서도 이십, 삼십 대와 견주어도 절대 뒤지지 않는 칠십 대의 강력한 힘, 저 약재가 해결합니다. 지구 팔십억 인구에게 묻습니다. 특히 의사나 과학자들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나이 들어 칠십 대 정도 되면은 온몸에 근육이 빠집니다. 그 근육을 짱짱하게 채워주는 약재를 알면 손을 들어보세요. 없지요? 자, 나이 들면 온몸에 털이 빠지고 하얗게 변합니다. 털이 뽀송뽀송 새로 올라오고 하얬던 털들이 검게 변하는 그런 약재가 있다면 손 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없지요? 수십 년 동안 고치지 못했던, 자, 의사들이 포기한 그런 고질병이 있다. 그런 병들을 말끔하게 치료하는 약재. 자, 저 약재는 그런 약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상 속의 약재, 회춘의 만병통치약, 회춘의 묘약, 기적의 약재, 괴물의 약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약재가 이제 머지않아 세상에 공개가 되겠죠. 지구 팔십억 인구는 노래하며 춤추며 축제장을 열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